Joint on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.
안녕하세요. 순자엄마입니다. 리뷰네컷에 제가 나왔습니다. 많이 봐주세요. 닭새끼 잡았을 때 끝내줬죠. 그리고 또 하나, 우리 신랑 청풍에서 네이바이키라나 그거 뭐야? 그거 탈 때가 너무 재밌었어요. 죽는 줄 알았어요, 그거. <laughs> 뭐 어차피 뭐 조졌네가 제일 저, 좋죠. <laughs> 조졌네를 지금까지 왔는데요, 뭐. <laughs> 최수종 씨 진짜 만나고 싶어요. 살림남이잖아요, 진짜. 그리고 또 누구요? 육중한이. <laughs> 육중한이가 나하고 닮았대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육중한 씨 만나고 싶어요. 여행 가고 싶어요. 요새 꽃도 많이 피고 그러는데 뭐 해외도 좋고 제주도도 좋고 다 좋. 놀러 가고 싶어요. <laughs> 네. 호꾸님들 순자엄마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더 많이 봐주세요. 리뷰네컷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많이 봐주세요. 리뷰네컷 좋아요. <laughs>